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진짜 진짜 맛있는 호박 샐러드 만드는 비법, 제가 완전 강추하는 레시피를 들고 왔어요. 자, 시작해볼까요? 먼저 오늘의 주인공, 단호박을 준비해주세요. 이 녀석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샐러드로 만들면 진짜 마린못. 단호박은 깨끗하게 씻어서 반으로 싹 갈라주세요. 안에 있는 씨는 숟가락으로 팍팍 긁어내버리고요. 껍질째 쓸 거라서 더 꼼꼼하게 씻어야 해요. 아, 껍질 벗기는 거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쿨하게 껍질째 갑시다. 이제 단호박을 익혀야겠죠? 제일 쉬운 방법은 전자레인지. 베이킹소다로 한번 씻어준 단호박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8분 땡. 꺼내서 잘라준 다음에 다시 8분 땡. 이러면 아주 그냥 포근포근하게 잘 익어요. 아, 찜기도 괜찮아요. 찜통에 넣고 한 15분 정도 찌면 딱 좋아요. 압력밥솥 찜기는? 그거 완전 꿀팁이죠. 자, 이제 익은 단호박을 큼지막한 볼에 넣고 으깨주세요. 포크나 감자 으깨는 도구 뭐든 좋아요. 팍팍 으깨. 스트레스 해소에도 짱이라니까요. 여기다가 이제 마법의 가루 가 아니라 마요네즈 듬뿍 넣어주세요. 칼로리 걱정은 잠시 넣어둬, 넣어둬. 아, 나는 다이어트 중인데 하시는 분들은 그릭 요거트 넣어도 괜찮아요. 꾸덕한 게 물기도 안 생기고 딱 좋음. 다음은 견과류. 호두, 아몬드, 호박씨. 맘에 드는 거 아무거나 넣어요. 미리 볶아서 넣으면 더 고소한 거 알죠? 그리고 건크랜베리. 이거 넣으면 상큼 달콤 난리나요, 진짜. 이제 세킷세킷 잘 섞어주세요. 섞다 보면 벌써부터 침이 꼴깍 넘어갈걸요? 여기서 끝이 아니다. 사과나 파프리카 잘게 다져서 넣으면 아삭아삭 식감도 좋고 색깔도 예뻐서 눈으로도 즐거운 샐러드가 돼요. 꿀 살짝 넣어서 단맛 조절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자, 이제 예쁜 그릇에 담아서 파슬리 가루 톡톡 뿌려주면 짜잔! 초간단 호박 샐러드 완성! 어때요? 진짜 쉽죠? 이거 진짜 한번 먹으면 멈출 수 없는 맛이에요. 빵에 발라 먹어도 맛있고 그냥 퍼먹어도 맛있고 여러분도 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후회 안 할 거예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